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지금 여기 어딘지 아시겠나요? 여기가 이게 원래 제가 스튜디오로 쓰던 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 에어컨 이것도 제가 이제 설치했던 거고, 바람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이제 제가 침대가 있던 자리고, 여기 이제 라이프타임 책상이 있었고, 모니터 3개가 여기 있었고, 여기 이제 테이블, 라이프타임 테이블이 있어서 제가 여기 앉아서 방송을 했던 거고. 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카메라가 여기 있었어요. 커피 머신이 여기 있어서 뭔가 이쪽 배경으로 커피 머신이 좀 찍혔던 적이 있고, 가끔 뭐 고기 굽고 이런 장면에 이제 여기서 찍혔던 거고, 뭔가 이렇게 냉장고 열면서 뭔가 냉장고 장면은 여기서 찍었던 거고요. 뭔가 되게 좀 그럴싸한 스튜디오처럼 나오긴 했지만 실제로는 그냥 50만 원짜리 단칸방 월세였습니다. 오해할까봐 그런데 생활이 어려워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직장이랑 가까운 데서 좀 거주를 하는 게 편하다 보니 이런 원룸을 좀 얻어갖고 생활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뭐 어쨌든 이게 약간 광각 렌즈라서 넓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몇 평이냐, 이제 전용 면적은 22.36 이제 미터 제곱이고요. 22.36이면 이제 전용 면적이 7평이 안 되는 거예요. 6평짜리나 그 정도 되는 거예요. 되게 좁은 공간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유튜브를 이 공간에서 했단 말이에요. 제가 뭔가 유튜브 구독자가 많아지고 뭐 조회수가 뭐 엄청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고정 지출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 공간은 이제 50만 원짜리 전용 면적 뭐 6평, 7평짜리 단칸방이고, 여기서 여기 침대 있고 뭐 책상 있고 뭐 샤워하고 빨래하고 다 제가 생활하는 공간이었고 실제로. 그러면서 여기를 스튜디오 겸용으로 썼고, 나름의 말하자면 되게 그냥 트릭을 좀 써서 되게 그럴싸한 스튜디오처럼 보이게끔 촬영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유튜브를 제가 함으로써 추가로 들어간 지출은 그냥 뭐 아예 없다고 봐도 될 정도였어요. 왜냐면 어차피 월세는 50만 원짜리 사는 거니까 추가로 드는 비용이 없다 보니까 그 비용을 회수하려고 굳이 뭐 이렇게 노력을 할 필요가 없고, 비교적 1년 동안 유튜브가 좀 안정적으로 운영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좀 횡설수설 되는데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비교적 조금 여유 있는 환경에서 살아왔기는 한데 저는 금수저 아들처럼 생활하고 살아오진 않았거든요. 대학교 때도 근로장학생 같은 거 해서 뭐 방학 때 철수세미 들고 화장실 청소하러 다니면서 뭐 한 달에 30만 원 받는 거, 뭐 한 번 갔다 오면 5만 원 받는 거라서 사실 그냥 거의 근로라기보다 그냥 꿀보직인데 뭐 그런 것도 했었고, 과외는 항상 했어요. 뭐 대학교 때 포항에서도 했고, 의전원 다닐 때 인천에서도 했고, 의학전문대학원 시험 준비할 때도 강남역에서 과외를 했어요. 그때도. 그러니까 뭐 항상 과외를 했는데 그게 과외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뭐 하나 해봐야 뭐 한 4, 50만 원. 지금 생각하면 진짜 큰 돈이 아니고 어찌 보면 되게 큰 돈인데, 근데 야, 너는 부모님 먹고 살고 용돈도 뭐 달라면 받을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열악하게 생활을 했냐. 글쎄, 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너무 여건이 완벽하게 다 좋으면 이게 그러니까 등이 따시하면 공부가 열심히 안 되거든요. 집에서 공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도 내가 막 뭐 큰 스튜디오 다 차려놓고 편집하는 직원들과 촬영해주는 스태프들 다 고용해놓고 막 이러고 하면 뭔가 이런 정말 이 방구석 컨셉에 약간 찐땀이 있는 이런 약간 병맛의 이런 창조적인 컨텐츠가 또 나오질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일부러 제 환경을 약간은 더 열악하게 제가 항상 세팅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고 어렵게 살았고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본의 아니게 본인의 환경이 그렇게 아주 최상의 조건은 아닌 분들이 사실 세상에 많죠. 근데 그런 여건이 좋으면 좋고 사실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막연히 희망적인 얘기만 하긴 그런데 예를 들면 어떤 유튜브 채널 보면 깡통 아반떼 갖고 막 고치는 그런 채널도 있잖아요. 되게 유명한 채널인데 되게 본인의 여건이 그 사람의 어떤 면에서 기회가 될 수 있고 사실 우리가 볼 때는 포르쉐 풀옵션 막 출고하는 이런 거보다 아반떼 깡통 막 고치고 이런 게 더 재밌잖아요. 더 우리 얘기 같고. 그래서 저도 막 의학전문대학원 준비하고 이럴 때 고시원 30만 원짜리 가서 창문 없는 고시원이었는데 그런 데서 한 막판에 두세 달 살았거든요. 근데 그랬던 이유가 너무 환경이 다 좋으면 그게 또 이렇게 막 절실함이 좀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안 좋은 환경도 어찌 보면 뭔가 절박함과 절실함과 창의력이 생기는 어떤 그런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 않냐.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인가에 닥신TV라고 치면 쇼핑에 요거를 닥신TV에 나왔던 물건이라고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가 있어요. 저랑 아무 상관없는데 이 컨텐츠도 보셨던 분들은 알 거고.
대형 화물 차량의 좌측 차로 계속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계속주행은 우측 차로로 내려가셔야 됩니다.